네, 계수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 달 만에 또 다시 뵈었습니다. 2024년 7월 갑진년 신미월 운세입니다. 갑진 경오와 한번 비교해 볼게요. 갑진이고 경오는 6월달 있죠. 6월달이었죠. 근데 여기 경금이라는 것이 이렇게 갑목 입장에서는 이렇게 찍어내리는 편관인데 얘가 좀 욕심 있는 편관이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에게는 어떤 의미였을까요? 정인인데 욕심 있는 정인이다. 그러면은 내가 뭔가 이 사회에서 뭔가 <laughs> 되고 싶은데 그게 뭐 이렇게 쉽게 쉽게 이렇게 되는 모습은 아니었다. 근데 지금은 이제 신미가 왔잖아요. 자, 지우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그럼 7월 달에는 이제 신미가 왔는데 신미는 갑목 입장에서는 정관이다. 정관. 뭔가 올바르게 갑목을 지배하려고 한다. 자, 신미. 그런데 여러분들한테 신금은 편인이다. 자, 그러면은 이 갑진신미라는 것은 여러분들에게는 일단 요 신금이라는 이 편인이 좀 중심이 될 텐데, 여러분들만의, 여러분들 것의 그 사고 방식과 나의 방식, 내가 생각한 것들을 이 사회에 잘 펼쳐낼 수 있다라는 것. 그 공간은 이 토의 공간 거고, 또 2024년은 전반적으로는 정관. 어쨌든 이 관의 공간에서 펼쳐지는 나의 생각 그리고 나의 움직임이다. 자, 그럼 뭘까요? <laughs> 어렵게 얘기하지 말고, 직장을 다니신다면 내가 직장 내에서 내가 아이디어가 있고 생각이 있고 뭔가 하려고 했던 것들이 있다면 반드시 펼쳐내야 된다는 거고, 사람들과 같이 이야기하고 호흡하고 이렇게 하셔야 된다. 그럼 give and take가 굉장히 많이 왔다리 갔다리 할 것이다. 회사 내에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뭐 사업을 하신다, 프리랜서다 한다면은 내 공간이 좀 힘들 수는 있어요. 할 일이 좀 많을 수는 있어요. 그리고 이 토가 있고, 여러분들 사주에 뭐 기토나 이 무토가 있다 그러면은 뭔가 좀 내세우고 싶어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의 그 번뜩이는 아이디어 이런 것들, 예를 들어서 내가 장사를 한다, 요식업을 한다 그러면은 이제 새로운 메뉴 개발하는 거예요. 잘 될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한테 어떤 반응이, 의외로 어떤 반응이 올 수가 있다.
자, 계수분들은 이 미월이라는 것은요, 이 화의 마지막 달이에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내년 25년을 부터 27년을 보는 그 마지막 이 달이거든요. 요게 어떤 지표가 될 거예요. 7월까지 좀 빡빡하게 달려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이 식상이잖아요. 이 갑목이. 그쵸? 상관이죠. 상관이 욕심이 많아진다라는 거예요. 왜? 갑목이 이 갈 데가 많죠. 네, 진토한테도 가야 되고 미토한테도 가야 되고. 그래서 여러분들의 이 편인은 병 주고 약 줄 수 있는 편인이다. 그렇죠. 그럼 사주에 내가 금이 너무 많다. 그러면은 너무 생각만 많고, 먼 미래인데 괜히 걱정만 앞서고 이럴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지 말고 좀 나아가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사주에 목화로 되어 있다면은, 원래 목화로 되어 있는 분들은 이제 식상생재 하시는 분들이잖아요. 이제 내년에 그 돈 되는 그 냄새를, <laughs> 돈 냄새를 맡아가지고 돈 되는 것들을 이제 하나씩 하나씩 하고 계셨을 거예요. 이게 계수다. 그럼 계수는 나쁘지 않다. 내년부터 <laughs> 지금 당장 좋을 순 없어도. 그래서 어쨌든 토가 많아짐으로 인해서, 관이 많아짐으로 인해서, 아, 세상 나만 힘든 것 같고, 그렇잖아요. 사실 그렇지 않아요. 세상 사람들 모두 다 힘든 것이 있어요. 그런데 그거 티 안 내고 다 버텨내는 거예요. 자, 이렇게 토 지지로 힘들다. 그럼 이 금이라는 이 천간의 신금으로 여러분들의 예리함, 아이디어 이런 걸로 풀어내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는 뭐 자격증을 딴다, 공부를 한다, 이런 것들, 아니면 내가 그런 자격증 가지고 있다, 나의 능력이 있다 하는 분들은 이 상관으로 펼쳐내는 겁니다. 예. 그러면 이제 다음 달부터는 이제 그게 지지로 가죠. 그건 좀 어려운 얘기인데 그때 <laughs> 다음 달 얘기에서 말씀드리고, 이렇게 해묘미 사유축 순서대로 말씀드리죠. 계해일주 볼게요. 자, 물로 돼 있죠. 계해가. 저는 이제 계해 분들을 많이 알고 있는데, 굉장히 좀 부드러워요. 정말로. 여러분들은 부드러운 사람들이에요. 물이잖아요. 어디로든 흐를 수가 있죠. 내가 컵에 담기면은 그 컵 모양에 내가 그대로 이렇게 착 당기는 거고, 예? 네모 박스에 담기면 그대로 당기는 거고, 그리고 박스나 그래서 이제 만약에 그게 종이면, 종이 박스면은 스며드는 거잖아요. 스며든다, 여러분들은.
스며들다. 아, 이게 멋있는 말이에요. 여러분들은 어디든 스며들 수 있고 침투할 수 있다. 자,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던 신금, 여러분들의 생각으로, 여러분들의 자격으로, 그리고 해미, 여기 해미잖아요. 그리고 진해원진. 여러분들 사주가 원래 진해원진이 있다, 인미 귀문이 있다, 뭐 이런 분들, 귀문관살이 있고 편인이 원래 있던 분들이라면은 굉장히 이 폭발적으로 나아갈 수 있다. 자, 수생목 때는 24년에 상관을 폭발적으로 쓸 수 있다 라는 거예요. 누가 나를 좀 도와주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의 봐봐요. 해수에는 갑목이 있죠. 여기는 을목이 있고 여기도 을목이 있어요. 이 목을 갖다가 목의 기운을 올리는 거예요. 내가 티를 내는 거예요. 나 이거 합니다 라고 홍보하는 거예요. 7월달은 그래요. 근데 여기 뭐 지지에 토가 많다 그래서 아우 관이 많이 왔네 이렇게 보시면은 좀 안 되죠. 여러분들 사주에 원래 그 뭐 무토도 있고 기토도 있고 또 술토도 있고 이렇다면은 관이 많아지는 거예요. 그러면은 관에서의 관, 그러면은 남자친구, 남편, 나란일, 응? 관재구설 이런 거 있을 수 있죠. 하지만 전반적으로 봤을 때 이 천간 글자가 상당히 중요한 것들. 왜 천간 글자를 중요시 여기냐면 지지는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이 이겨내야 되는 활동이에요. 그리고 천간은 드러내야 되는 어떤 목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상관으로 드러내야 된다. 그러면은 여러분들 앞으로 3년이 편하다라는 것입니다. 어쨌든 8월, 9월로 가면은 좀 경쟁해야 되거든요, 여러분들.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좀 초반에 좀 뭔가 해놔야 돼요. 그럼 편해요. 자, 여러분들의 보너스 타로 카드는요, 갑5입니다. 역시나 여러분들의 지적 능력이 발휘되는 이런 때이고요. 프리랜서 하시는 분들은 아주 좋을 것 같고요. 뭐 평소에 그 루틴, 그런 것보다는 규칙적인 것들도 있겠지만서도 뭔가 때로는 남다른 그 생각 혹은 일탈 이런 걸 통해서 더 큰 재물운을 올릴 수가 있다. 명영도 마찬가지다라는 거예요. 자, 다음 계묘. 계묘는요, 이 천을귀인이죠. 이걸 천을귀인이라 그래요. 그럼 이 사람들은, 계묘라는 글자를 가진 사람들은 큰 일을 하는 사람들이 꽤나 있어요. 많아요. 아닌데요. 저는 그냥 조그만한 과일 가게 하면서 이런, 그게 큰 일이에요. 여러분들이 큰 일 하시는 거예요. 예? 과일 가게는 아무나 합니까? 그리고 돈도 많이 벌어요. 예, 우리 동네 그 과일 청과 엄청 싸게 파시면서 많이 번다는 거예요. 그 이제 유통을 어느 정도 이렇게 좀 알고 계시는 분들. 어쨌든 이 계묘가 좀 그래요. 내가 식신을 깔고 있어서 나의 의지를 내 몸에 담고 있는 사람들이라는 건데, 이 해묘 위에 이 7월이 왔어요. 근데 신금을 달고 왔다. 신금은 나에게 병도 주고 약도 줄 수 있다. 그런데 이 전반적으로 갑진년이다. 그러면 여기도 을목 있고 여기도 을목 있고 다 있네요. 내 생각을 내가 몸으로 하던 것이 이제는 그러니까 똑같은 거예요. 내가 몸을 좀 건강하게 만들어 놨더니 정신이 좀 맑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과 많이 어울릴 수 있고 내가 더 좀 맑은 눈으로 사람들 볼 수 있고 긍정적으로 세상을 볼 수 있고 이런 상황이란 말입니다. 이 관이 많아도, 그러니까 편관, 정관이 많아서 좀 내 품위 유지하려고 그러고 좀 올바르게 살려고 그러고 그런 압박감을 이겨낼 수 있는, 자, 토생금, 금생수, 수생목으로 아주 자연스럽게 되어 있죠. 여러분들 사주에 목극토가 잘 되어 있고 아니면 수극화가 잘 되어 있으면은 여러모로 잘 돌아가는 한 달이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보너스 타로 카드는요, 임신입니다. 임신. 이게 뭘까요? 임신이라는 게 임신생 하는 거죠. 그러면 학당귀인도 되고 이거를 문곡귀인 이렇게도 얘기를 해요. 역시나 이거랑 비슷하게 나왔네요. 자, 이제 뭔가 공부할 때도 됐고 또 너무 생각만 하지 말고 좀 펼치자라는 내용이에요. 그리고 사람들과 관계성 잘 유지해야 돼요. 그 사람한테 어느 정도 맞춰줘야 돼요. 장례식이든 결혼식이든 무슨 행사든 아니면 내가 조금 전화 먼저 해가지고 이렇게 인사 먼저 하고 이러면은 상당히 좋다는 거. 계묘. 다음 계미. 계미 많죠. 계미는 사회적으로 성공한 분들이 꽤나 많다라는 걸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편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여기가 머리라고 보면은 이게 이 몸이거든요. 계미가. 이렇게 보세요. 이게 몸이에요. 몸. 내 몸에 편관을 가지고 있다는 거는 좀 힘들어도 이런 분들 중에 그런 분들이 있어요. 뭐냐면은 내 몸이 힘들어도 잘 병원을 안 가요. 어떤 분들은 병을 키우는 분들도 많고, 어떤 분들은 또 회사 다니면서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몸이 망가지는 줄 몰라요. 그러다 이 병을 나중에 발견한다. 이런 분들이 많은데 또 미가 왔어요. 네. 여기 이 식상을 이 밑에다 깔아놓고, 식상을 밑에다 깔아놨다라는 거는, 아, 나중에 하지, 나중에 하지, 뭐 그런 것들. 내가 좋아하는 거 먼저 하는 사람들이에요. 남들 좋아하는 거 먼저 해주는 사람들이. 그러다 보니까 내가 피곤할 수 있는데 이 편인이 왔다 라는 거죠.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토생 금으로 올린다. 그래서 내가 직장에서 승진할 수 있거든요. 승진할 수 있고 내 위치가 좀 올라갈 수 있거든요. 이제 갑진년이 왔다라는 거는 벌써 이게 좀 맞춰줘야 된다라는 내용이잖아요. 그쵸? 맞춰줘야 된다. 24년에 이제 정관이 와 있잖아요. 정관이 와 있는데 여기 계수 집어넣죠. 임수를 계수로 집어넣는 거잖아요. 그쵸? 이게 뭘까요? 만나는 사람들이 바뀐다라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어쨌든 토가 많아졌으니까는 어떤 스트레스 해소법이 필요하다라는 것이고, 또 회사 내에서 내 사업장 내에서 무언가 스트레스를 갖다가 잘 풀 수 있는 방법. 그 일로 풀든지 아니면 아이디어를 잘 내든지 이런 거 좀 해주셔야 된다. 금이 많으면 오히려 더 좋겠어요. 여러분들 사주에 가을생이나 금이 많으면 더 좋다라는 거가 있죠. 그러면은 그냥 이때는 <laughs> 여행 한번 갔다 오는 것도 좋다. 금이 많고 토가 많고 이런 분들은 여행 가자. 이 갑목을 쓰자. 예. 아직도 이제 7월이니까 이제 내년 1월까지 한다면은 5, 6개월 정도 남았다. 이렇게 편하게 좀 생각하세요. 계미의 보너스 타로 카드는 을미입니다. 또 미토가 나타났네요. 누군가를 이렇게 탁 안고 가는, 아, 누군가가 아니라 애기를 자기 애기 같아요. 이 양이라 그러죠. 이게 천살이라 그래요. 기를 양, 천살. 그래서 이제 뭔가를 여러분들이 길러가야 된다. 포기하지 말고 계속 길러가시라 라는 거예요. 그러면 새로운 것들이 또 잉태될 것입니다. 자, 계미 끝났고요. 네, 계사일주. 계사, 이게 또 계묘와 마찬가지로 이 천을귀인을 가지고 있다. 천을귀인이다라는 건데, 이것은요, 정재로 가지고 있죠. 정재라는 거는 내 거, 나의 이 어떤 소유하고 있는 것들, 이런 것들에 대한 욕구가 있는 분들이고, 이 재라는 그 자체가 벌써 재물운이 있다 이렇게도 볼 수 있는데, 사실 여러분들이 좀 신강하면 그렇다. 그러면 가을 겨울생이면은 더 좋겠죠.
자, 사유축 자체가 이 금을 지향하는 분들이다. 사회적으로 금을 지향한다. 사회적으로 금을 지향한다? 이거 무슨 얘기일까요? 좀 가치 있는 거를 좋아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물건을 사도 좀 비싼 거를 산다기보다 굉장히 실용적인 거, 그래도 조금 괜찮은 거, 이런 거를 사는 분들이다. 그리고 뭔가 좀 맵고 끄름도 확실히 있는 분들이다라는 건데, 중요한 건 여러분들의 이 지지에 있는 이 화의 기운을 잘 사용해야 되는데, 이 금수의 이 미련을, 금과 수의 미련을 못 버리면 안 된다. 이거는 연초부터 말씀을 드렸다라는 것입니다. 자, 신미가 들어왔다라는 거는 또 뭔가 한번 실험해 보는 거예요. 나를. 너 옛날에 이거 잘했잖아. 이거 한번 다시 해봐. 이게 아니거든요. 여러분들은 수생목해서 이 목의 상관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세상은 굉장히 빠르게 변하고 있고요. 유행이라는 것은요, 엄청나게 또 왔다리 갔다리 <laughs> 하고 있어요. 옛날 뭐 요즘 뭐 LP가 유행한다. 뭐 옛날 또 뭐 유행하는 게 뭐 있죠? 음악 같은 거를 보면은 이게 막 돌고 돌린다. 패션도 마찬가지고 이런 것들에 굉장히 이 민첩하게 반응을 해가지고 움직여야지 내년부터 굉장히 큰 돈 벌 수 있다라는 건데, 이 미련을 못 버리면, 금수의 미련은 뭐냐? 내가 옛날에 이거 잘했지. 이 보수적인 생각, 이런 것들, 개인적 보수적인 생각, 그리고 뭐 또 내 친구들 이거 못 버리는 거, 나는 그런 옛날 얘기하는 거, 이런 것들 하나도 도움 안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좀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거, 그래서 아이디어 편인 이거 잘 쓰고, 또 이 편관이죠. 편관. 어쨌든 간에 스트레스는 생길 수 있는데 그것이 뭐 돈이 생기고 결과물이 생기면은 아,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라는 거 충분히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경오가 나타났네요. 경오. 이거 잘 안 나타나는 건데, 경오라는 건 뭡니까? 관이죠. 이것도 정관이죠. 여러분들이 어디 뭐 이렇게 행사 갈 일 있고, 또 사람들한테 뭔가 좀 잘 보일 일 있고, 또 내가 어떻게 좀 번듯하게 무언가 하나 했다 해냈다라는 것을 보여줄 수 있는 7월입니다. 자, 다음 계유. 지우고 할게요. 계유는 갑자기 이제 12운성이 생각이 나는데, 계유라는 이 글자는 어때요? 이 병이에요. 병. 계유가 왜 병이냐?
있어요. 병이라고 있어요. 병은 병났다 이게 아니라 이거 역마살이라고도 합니다. 계수가 이 물이 여기 유금에 아주 아름답게 예쁘게 담긴 모습이에요. 독특해요. 독창적인 부분을 가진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그 자체가 굉장히 좀 보배스러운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역시나 사주에 토가 많거나 아니면은 좀 금수가 많아가지고 좀 미련을 못 버리면 안 됩니다. 2024년은 이렇게 상관으로 나아가는 때입니다. 그렇게 나아가다 보면 내가 먼저 보여주다 보면 나를 도와줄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진유합금이라고 하고요. 미유라는 거는 나를 좀 실험해 보는 겁니다. 신미월이라는 거는요. 나를 실험해 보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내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나 잘해 라고 내세워야죠. 계유. 어쨌든 간에 이 금을 추구하는 분들의 사주에서 그렇다면 굉장히 공부 잘하시는 분들도 많고 내가 가진 자격 권리도 많으실 텐데 그거를 내뿜어야 돼요. 예. 내가 미술을 잘해요. 내가 요리를 잘해요. 그러면은 그림 그려야 되고 또 맛있는 거 만들어내야 됩니다. 예, 대중적인 것도 필요해요. 자, 여러분들 보너스 타로 카드는 신미가 나타났어요. 신미. 신미월인데 신미가 왔다. 예, 우리 계유분들은 뭔가 좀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새가 있잖아요. 새가 날아들었어요. 그리고 이 나무에 열매가 맺혔어요. 신미라는 그 글자가 그래요. 나를 실험해 보는 거예요. 나를 실험해 본다? 자, 그러면은 한번 뭐 이 과일을 한번 드셔보시라는 거예요. 맛있는지 안 맛있는지, 무슨 맛인지. <laughs> 그런 느낌 아시겠죠? 어떤 느낌인지 여러분들이 한번 다 테스트해보고 다 실험해보고 또 실행해보고 이렇게 하셔야 된다. 이렇게 수확으로 가는 길이다라는 거예요. 자, 마지막 계축. 계축은 역시나 우리 편관을 가지고 계신 분들인데 엄청나게 이거 힘든 일들을 많이 이겨내시는 분들이에요. 예, 계축이다. 근데 충미충이 왔죠. 그러면은 뭐라 그랬어요? 이때는 이 미월이 오면은 뭔가 결판이 나는데 이 신금을 올렸죠. 여러분들에게 있는 신금은 뭡니까? 오랫동안 쌓아온 경험들을 내가 이렇게 천간으로 올릴 수 있다라는 건 뭡니까? 이제 결판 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재판 중이었다. 민사재판인데 이혼한다. 그러면은 이제 뭐 양육비 이제 주고 받고 내가 얼마 주고 받고 이런 갈림길이 아니라 이 갈림길이 만들어진다라는 거예요. 만들어지면 나는 이쪽으로 가면 돼요. 그게 편해요. 편하죠. 결판 안 나가지고 그냥 지지부진한 것보단 낫죠. 제가 야구에 가끔 이렇게 빗대는데 무승부가 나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게 뭐 경기를 한 건지 만 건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이 결판이 난다. 내가 지면 지고 진다. 혹은 이긴다. 그럼 지면은 내가 얼마를 내면 되겠냐. 이기면은 내가 얼마를 받으면 되겠냐. 속 시원하다라는 것입니다. 속 시원한 한 달이 될 것이다. 그래서 너무 고민 마셔라. 이 편인으로. 편인이라는 건 뭡니까? 어떤 공식화되지 않은 내 머릿속에 있는 지식, 대중화되지 않은 전문적 지식, 이런 것도 의미하거든요. 자, 이제 타로 명리 공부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좋은 한 달이 될 거고요. 또 이미지 트레이닝 이렇게 많이 해보시기 바래요. 놀러 가서도. 정묘가 역시나 편인이 나타났잖아요. 잘하는 거. 여러분들의 개성을 살리라는 거예요. 그걸 폭발적으로 뿜어내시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계축까지 봤습니다. 7월달도 건강하고 행복하시기를 바랄게요.